오늘 새벽에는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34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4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시며 또 그 나라가 어떠한 방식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성장하여 가느냐라는 것을 비유를 가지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비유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심으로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릴 때 그 씨가 길가에나 돌밭에나 가시떨기나 좋은 땅에 떨어져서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에 떨어진 그 씨는 열매를 맺지 못하지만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라고 그와 같이 비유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의 비유가 나타나는데 그 첫 번째는 등불은 등경 위에 올려놓는다라는 것을 비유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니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즉 등불을 왜 밝히고 등불을 어디에다 놓느냐라는 것이죠. 등불을 켜는 사람이 그것을 말 아래에, 여기서 말하는 말은 곡식을 측량하는 그 기구로서 바구니나 그런 여러 가지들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등불을 켜놓고는 그런 바구니 아래에 넣어두는 사람이 없고, 또는 등불을 켜놓고는 평상 아래 거기에다가 놔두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놓아두고서는 그 등불의 역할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등불을 켜서 어디에 놔두느냐? 등경 위에 둔다라는 것이죠. 등경은 등잔을 올려놓는 높은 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을 켜서 등경 위에 높은 곳에 그 등불을 올려놓으면 방을 전체를 환하게 만들고 그 등불이 켜질 때에 그 불이 밝혀서 그 있는 곳을 환하게 밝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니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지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등경 위에 올려놓은 등불과 같아서 온 세상 만방을 밝히 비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많은 선지자들을 구약시대에 보내어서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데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 만방에 빛이 비춘다라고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하여 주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심으로 요한은 그것을 뭐라고 말하느냐? 참 빛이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그와 같이 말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빛으로 오신 것이에요. 그런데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공생애 첫 외치신 말씀이 무엇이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였다라는 것을 그와 같이 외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왜 오셨느냐? 참 빛으로 와서 온 세상을 비추기 위해서 오셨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백성들 가운데 드러내어 나타내시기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참 빛으로 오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 세상의 만방에 오늘 예수님이 나타내실 때에 23절에 보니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외치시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들을 게 있는 자는 그 말씀을 듣게 되고 들을 귀가 없는 자들은 듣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24절에 보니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말씀에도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라고 말씀하므로 우리가 무엇을 듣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세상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유혹의 말을 듣고 미혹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들어서 스스로 삼가서 온전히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자, 천국 백성이 되는 자가 되라라는 것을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그 말씀을 더 듣고 더 깨닫게 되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고, 들을 귀가 없는 자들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전해져도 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없는 자가 되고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오늘 그 복음 안에서 천국 백성이 되는 복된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 비유는 26절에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하여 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것과 같느냐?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렸을 때에 그 씨가 어떻게 되느냐? 27절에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씨를 땅에 뿌려 놓았습니다. 그 씨를 땅에 뿌려 놓고는 이 농부가 자고 깨고 일상의 생활을 하고 그렇게 하루 이틀 지나는데 보니까 밤새 씨가 자라서 싹이 트고 또 밤새 씨가 자라서 줄기가 나오고 그것이 열매를 맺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사람으로서는 그것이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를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8절에 보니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그 씨를 뿌린 것에 불과한데 자고 일어나면 자라있고 자고 일어나면 자라있고 이삭이 맺히고 곡식이 맺히고 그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도 그와 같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도 씨를 뿌린 것과 같아서 자고 일어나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나 있고 성장되어져 있고 그와 같은 역사가 이루어져서 결국에는 29절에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즉 열매가 다 맺히고 나면 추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다. 그것이 씨와 같이 뿌려지면 그것은 결국 자라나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라나고 열매가 맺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유는 겨자씨의 비유인데, 오늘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라고 그 비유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시는데 겨자씨 한 알로 비유하십니다. 31절에서 32절 같이 함께 읽습니다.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처음에는 겨자씨만한 거예요. 이 겨자씨는 모든 씨보다 작은 씨인 것입니다. 잘 보이지도 아니하는 그 작은 겨자씨 한 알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처음 시작될 때는 그렇게 미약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겨자씨 하나가 땅에 심겨지고 그것이 이제 자라나기 시작하는데 놀랍게도 그 눈에 보이지도 아니하고 가장 작은 씨가 자라나는데 나중에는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그 겨자씨가 크게 자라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즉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같다라고 비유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지극히 작은 씨처럼, 겨자씨처럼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처럼 미약해 보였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 그 나무와 같이 모든 풀들보다 커져서 가지를 내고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자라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으로 인하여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세상 만방에 퍼져 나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일에 온전히 동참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